먼저 바람처럼 가요계를 휩쓴 영원한 오빠 김범룡 씨의 무릉도원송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바람처럼.
공개해 주세요. 그거요 뭐. 신은 바람
이거는 람으로 하면 안 돼. 람 람.
바람 바람 바람
이걸로 해야 돼.
맞아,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
어, 잘 봐, 잘 봤어.
한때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예.
그 김범룡 씨는 리을 발음이 안 된다. 뭐 혀가 짧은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자, 김범룡 씨의 첫 번째 무릉도원송 데뷔곡입니다.
네, 네.
바람 바람 바람. 진짜 하하. 데뷔와 동시에 신인상, 최고 인기가요 수상 등 각종 시상식 수상을 거머쥐었고요. <laughs> 김범룡 씨를 그냥 단번에 팔십 년대 가요계 슈퍼스타로 만들어준 노래가 이 노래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팔십오 년도에 그때 당시에는 가요 톱텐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죠.
그렇죠.
가요 톱텐 프로그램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면 그때 골든컵이 있었는데 그 골든컵 수상은 물론이고 팔십팔 년도 서울올림픽 개회식에서 선수단 입장곡으로 사용되면서 팔십 년대를 정말 대표하는
음, 맞아요. 와.
우와.
히트곡으로 사랑받은 명곡입니다. 아니 그러면 이 바람바람바람이라는 곡은 선배님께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사실은 이제 실화잖아요. 네. 대학교 다닐 때 그 룸메이트 그 친구가 참 부산 여자친구를 헤어지면서 새로운 여자친구를 만난 그 사이에
네. 네.
음.
그 새로운 여자친구가 내 방에서 돌아오지 않는 내 룸메이트를 기다릴 때 어? 내가 그 여자친구 입장이 돼서 노래를 쓴 거야.
그렇죠, 그렇죠.
나는 그 친구가 어디 갔는지 알거든.
어.
그 친구는
새로운 여...
다른 다른 여자.
다른 여자랑 이별을 고하려고 나간 거야.
그렇죠.
에.
문 밖엔 두람이 울고 산새들 지저귀는데 내 님은 오시진 않고 저 멀리엔 기타 소리.
어.
내가 기타 치잖아.
네.
그날 그건 라스트 나이트 보낸 분이랑 헤어지고 내 앞에 있었던 분이랑 결혼을 해서 네, 지금 시애틀에서 지금 딸 하나 그 있고요.
와, 어머. 네.
그 내가 미국 공연 갈 때마다 항상 보고 그래요.
아니 그러면 본인도 이 서사의 실화인 거를 알고 주인공인 거를 알고 있어요.
주인공인 걸.
저 때문에 이민 간 것 같아. 하도 내가 이 얘기를 여기저기서 하니까
아, 그래서 시애틀에 바람이 그렇게 부는구나.
국내에서는 이게 이게 저놈 때문에 내가 못 살겠다 그러고 간 것 같아, 시애틀에.
보다. 아니 근데 김범룡 씨가 이 곡을 한동안 좀 싫어하셨다고.
아유, 아마 최성수 씨도 똑같았을 거야. 그 노래만 부르라고 하니까 내가 얼마나
어딜 가나.
아,
어, 기, 김범룡 씨
얼마나 좋은 노래가 많은데.
그러네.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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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거니까.
어, 무조건 불러.
좋은 노래가 너무 많은데.
예. 네. 그러더니 어, 진짜 지겹더라고 나중에. 그러더니 아, 이게 사람들은 왜 음악, 내 음악성을 깊게 모르지?
음,
아, 이 노래만 있는 게 아닌데 뭐 이랬는데 아, 자꾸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노래에 대해서 감사함과 부를 때마다 얼마나 정성스럽게 부르는지
그렇죠. 어.
그럼요.
몰라요. 이 노래 없었으면 내가 있을 수가 있나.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요. 저 바람바람이 바람바람 바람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김범룡 선배님이 계시고 선배님도 뭐 어디 부, 항상 선배님 모실 때마다 이 노래 좀 꼭 좀 불러주세요 하는 노래가
네, 너무 감사해요 진짜.
풀잎사랑.
풀잎사랑.
그럼요.
나는 그게 싫어가지고 콘서트에 안 불렀어.
아 진짜요?
진짜 안, 안 불렀어.
콘서트 때도요?
그건 너무했다
콘서트 때 안 부르신다.
어?
그거는.
안 불렀어 진짜.
아, 그건 너무하지.
아니 그럼 팬들이 좀 섭섭해하지 않으세요?
예, 되게 섭섭하고 막 그래요.
<laughs>
끝나서 이제 뭐 할 줄 알았는데 그냥 끝나버리니까 정말 싫었어요.
마지막에 나올 줄 알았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될 때에는 나를 이렇게 나갈 수 있게 해준 기반이 안 보이고 뭐, 먼 미래만 바라보게 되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뒤를 돌아보게 될 여유가 생겼을 때는 그 기반의 고마움을 그제서야 이제 아는
아
네,
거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고맙 좋지 지금은.
나는 풀잎사랑이요. 지금 가장 고맙고
아유, 그럼요. 아이, 술도 이슬만 드신대요.
아 진짜?
그럼요. 예.
정말 아우 가, 감사하죠. 아우 thank you예요. 아우.
자, 그야말로 영화와도 같은 실화를 바탕으로 탄생한 김범룡 씨의 데뷔곡입니다. 바람 바람 바람이 첫 번째 무릉도원송이었고요.
네.
자, 이어서 김범룡 씨의 두 번째 무릉도원송은 어떤 곡일지 만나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욕심내지 않기를 미워하지 않기를.
아, 따끈따끈한.
자, 김범룡 씨의 두 번째 무릉도원송 따끈따끈한 신곡 무려 구 집 앨범의 타이틀곡 인생길이라는 곡입니다. 어떤 의미가 있는 곡일까요?
제가 이제 이게 좀 살다 보니까 뭐 고생한 것도 많고 또 뭐 아파 본 적도 있고 목소리 안 나와 본 적도 있고 뭐 건강 잃은 적도 있고 그다음에 또 자랑스러운 때도 있었고 쭉 오면서 잔소리가 많아지더라고요. 후배들 만나면
아니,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전혀 그런 꼰스러운 게 없, 없으신데.
꼰대, 요즘 말로 꼰대 그런 모습이 전혀 없으세요.
어, 전혀 없으신데.
그쪽으로 안 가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는데 <laughs> 좀 먹잖아.
예.
이게 술이 좀 올라오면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왜냐면 이게 후배들 보니까 아, 왜 그런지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어,
맞아요. 예.
어, 막 뭐 일 벌리려고 그러고 그러면 야, 다듬을 줄 알아야 돼.
어, 어, 네네.
욕심을 버려.
음.
이런 얘기를 하게 되고 그리고 서두르지 마라. 뭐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동생들이 이게 동생이 이렇게 써서
네,
예.
내 잔소리를 모아서 글로 가져왔어요.
작사를.
어머나!
그래서 이제 그 글을 딱 인생길이라는 그 길을 글을 보니까 내가 이걸 지켜나가야 될 앞으로 이 가사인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선배님께서 후배들에게 조언을 해주었던 그 내용들을 가사로 담았는데 결국에는 후배들에게 조언을 해줬지만 본인이 앞으로 지켜나가야.
내가 네.
네네. 아니 근데 김범룡 씨의 바람 바람 바람이라는 곡부터 해가지고 뭐 모든 곡들이 정말 잘 돼서 탄탄대로를 걷고 계셨는데 열 군데 넘는 기획사에서 이렇게 거절당했던 이유가 목소리 때문이라고.
네. 네, 뭐, 아, 목소리 이상하다고.
어.
여자 목소리도 아니고 남자 목소리도 아니고 또 끙끙 앓고.
워낙에 키가 높으시고. 어.
노래는 좋은 것 같은데 이게 되겠어?
왜 그? 예.
이러는 거야.
어, 아르바이트 하면서 이 목소리가 완성이 됐다고?
그 이제 사 학년 때 일단은 제가 이제 신문을, 아침 신문을 했었어요.
어, 네.
학교 가기 전에 일어나서 막 신문을 돌렸잖아.
예.
동벌씨 동뭐 기름 냄새 펄펄 나는 동벌씨 기름 냄새 펄펄 나는 동벌씨.
아, 기름 냄새 펄펄 나는.
펄펄 나는.
방금 인쇄했다 이거죠? 예.
어, 그래?
그걸로 해서 그러면서 이제 약간의 이제 발성을 조금 늘렸고, 제 목소리 색깔이 나온 거는 어, 아이스 깨끼 장사했을 때.
아, 아, 아 정말요?
그 아이스 하드이스 아이스 아이스 이게, 이게 목이 쉬어.
예.
거기서 톤이 이제 조금씩 나오는 거지.
오.
그게 내가 중삼 때. 매매모 매매모
아, 너무 고퀄이잖아 메밀묵이.
나도 고등학교 때 발성을 어디 가서 소리를 지를 수가 없으니까 천호동 천호대교생이었을 때 그때 소리 지를 때도 나도 찹쌀떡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
아,
안, 안 하면서
어, 어, 어.
진짜요?
발성을 하면서
아, 찹쌀떡 메밀묵으로 발성을 잡으신 분들이 많으시구나.
오.
찹쌀떡 이렇게.
매매모.
김범룡 씨의 무릉도원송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어.
아.
야, 이 필이 이 형.
고 김정호님의 이름 모를 소녀를 세 번째 무릉도원송으로 골라주셨습니다. 자, 어떤 이야기가 또 담겨 있을까요? 이 노래에는.
어, 중학교 때는 그때 제가 좋아했던 가수가 탐 존슨, 존 덴버, 어?
탐 존슨, 존 덴버, Take Me Home.
올리비아 뉴튼 존, 어?
어,
이런 분들 참 좋아했었어. 그리고 라디오 들으면 계속 듣다가 한국 노래 들으면 촌스러운 거야.
그렇죠. 아, 그 당시에 중학생 때.
어, 딱 들으면은 이러다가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때 이름 모를 소녀가 나왔어요. 처음에 라디오에서 딱 듣는데 여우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아. 세상에 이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 팝이고 뭐고,
아, 존 덴버보다.
네, 존 덴버고 뭐고 이런 보이스 컬러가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어떻게 이렇게 멜로디가 좋을 수 있을까?
어.
그래서 빠져버렸어요. 그 다음서부터 이제 또 이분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보기 시작하니까 싱어송라이터에다가 어, 또 에다가 어니언스, 투에이스 모든 곡을 우리 이, 이 김정호 님이 다 만드신.
그렇죠. 메이킹을 해주셨죠.
나도 모르게 기타를 잡고 그때부터 곡이라는 걸 쓰기. 나도 모르게. 그러면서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그 그때 그 순간이었고 지금도 영원히 존경하고 김정호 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도 그 필을 계속 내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송구스럽지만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이 이름 모를 소녀 짧게 좀 한 소절이나 일 절 정도 저희가 좀.
네. 한 소절 하려면 안 하지. 일 절은 해야지. 한 소절 하려면 안 하지. 일 절은 해야지.
우와!
아, 좋습니다.
자, 우리 김범룡 씨의 이름 모를 소녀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야, 하지 마. 너 치지 마, 너. 어.
하루 종일 싸우고 계십니다. 하루 종일.
버들잎 타다가 연못 위에 띄워 놓고 쓸쓸히 바라보는 이름 모를 소녀. 밤은 깊어가고 산새들은 잠들어 아무도 찾지 않는 조그만 연못 속에 달빛 젖은 금빛 물결 바람에 이 누나 출렁이는 물결 속에 마음을 달래려고 말없이 기다리다 쓸쓸히 돌아서서 안개 속에 떠나가는 이름 모를 소녀, 이름 모를 소녀.
와. 우와, 소름.
아니,
어, 충격 받았어요.
아 나는 어 여기를 얻어맞은 것 같아요.
둘이 지금 동시에 얻어먹. 와.
아 사실 이 노래에 우리 최성수 선배님이 같이 합류를 좀 하고 싶어 하셨는데 단칼에 거절하셨어요.
예. 어, 단칼에 거절하셨어요. 예.
너, 너 끼지 마 그랬어.
아, 넌 좀 끼지 마.
어, 너 끼지 마 그래.
예. 예.
아, 미안해.
왜? 뭐 이렇게 까이냐?
<laughs> 아 그런데
근데 아니 근데 보니까 최성수 씨가 어, 참견도 잘하시는데 그 빠지는 것도 잘 빠져주세요.
어, 그래, 너 하지 마 그러니까 단칼에 또 내려놓으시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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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알았어 하고 쉽게 빠져주시네요.
아, 친구가 그런 얘기 해도 섭섭하지 않죠?
그 정도의 사이신 거고.
그럼 그럼.
어느덧 이제 김범룡 씨의 마지막 무릉도원송을 저희가 만날 시간이 됐습니다.
아 잠깐만, 노래가 너무 많이 남았는데? 겨울비는 내리고라는 진짜 주옥 같은 명곡도 안 나왔고, 뭐 카페와 여인.
그러니까 뭘 것 같아요? 얘기 나온 김에 그럼 네 번째 무릉도원송이 뭘 것 같아요?
네 번째 무릉도원송? 사실 제 굉장한 애창곡이 있어요.
음,
방송에서도 불렀던 현아라는 곡.
현아.
현아 불렀었잖아요.
어, 불렀었잖아요. 제가 선배님 앞에서.
예. 어, 현아.
어, 현아 나오지 않을까?
어, 현아.
현아?
어, 그래요?
어, 현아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자, 어, 역시 어, 이찬원.
아 진짜?
와, 마지막 무릉도원송 보여주세요.
아 제가 진짜 촉이 더럽게 없었네요 진짜.
꽝이죠.
네네.
예.
<laughs>
아. 근데 근데 저도 이거를 보고 의외였어요.
어, 어.
예. 이 노래를 어, 꼽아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팔십구 년도에 이선희 씨한테 그 작사 작곡해서 준 노래인데, 네, 근데 그때 당시 타이틀곡이 한바탕 웃음으로
팔십구 년도.
그렇죠.
그 앨범이야.
네네네.
어, 너무 셌다.
아, 그래서 한바탕 웃음을 비니까 이 불꽃처럼 불꽃이 못 피우더라고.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그, 그 프로그램 이찬원 씨랑 같이 나갔을 때 그 노래를 한번 불렀어요.
네네. 난리가 났어요 진짜.
그 다음 날부터 이상해졌.
응.
온통 불꽃처럼만 나오는 거야.
맞아.
이선희의 불꽃처럼만. 근데 김범룡 건 없냐고.
아,
없냐고.
얼른 가서 만들었잖아 또.
네.
얼른 가서 어.
어, 얼른 가서.
저는 아직까지도 임영웅 씨가 했던, 임영웅 씨 있잖아요.
네네.
임영웅 씨가 했던 얘기를 잊을 수가 없었어요.
음.
내가 지금까지 가수 생활을 하면서 본 선배님 가운데 가장 노래를 잘하시는 분은 단연컨, 단언컨대 김범룡 선배님이다.
오.
임영웅 씨가 그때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영웅답네.
<laughs>
아니 근데 노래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사십 년 넘게 노래도 하시면서 곡도 쓰시고 지치지 않는 원동력이 뭐예요?
어, 저는 제일 행복한 게 음악 작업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오히려
어, 너무
네, 녹음실에 있을 때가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때 힘을 얻으세요?
제일 행복한 게 그거예요.
아 진짜 멋있으시네.
아, 그러니까 이게 지치지 않고
그러니까 저는 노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노는데 지치질 않잖아.
음악을 하는 것 자체가.
<laughs> 나는 근데 지금 이 얘기를 하면서 너무 내 마음이 너무 아쉬워. 왜 아쉽냐면 지금 내 애창곡인 뭐 현아도 안 나왔고 지금 안 나온 노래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머!
전화 부르자. 아무래도 불러야 되겠어.
어머 어머 어머.
어, 진짜? 진짜?
불러야 되겠어.
나 기타 치지 마.
아, 이번에는 최성수 씨 들어오셔도 됩니다.
됐어?
살살 쳐라.
됐어?
살살 쳐라.
아, 살살 쳐.
살살, 아, 살살, 살살.
아, 살살 들어왔습니다. 살살.
현아.
현아 외로운 이 밤 나 홀로 지샐 순 없어. 현아 뜨거운 눈물 이렇게 흘려야 하니.
현아 너 떠난 후에 얼마나 울었는지 먼 곳에 있는 당신은 아무것도 몰라. 달빛 물들은 밤이 오면 내 손을 잡아주며 영원히 내 곁에 있겠다고 맹세도 했었잖아. 현아 날 버리지 말아요. 현아 날 떠나지 말아요. 현아 당신 떠나시면 이 슬픔 정말 어쩌란 말이야.
현아!
야,
와, 멋있다.
이야, 멋, 어, 정말 멋있네요.
어, 현아.
오늘 또 이찬원 씨가 부르니까 아, 또 현아 다시 태어났네.
아!
이찬원 씨 나하고 부를까?
난 이찬, 이찬원 씨 최성수 씨랑 하면 동행같이 부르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우와, 너무 좋죠.
동행. 어. 오. 자, <laughs> 세대를 어, 할, 할, 한다고요 지금 진짜?
할 거야?
동행? 동행? 자, 명품 콜라보레이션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아직도 내겐 슬픔이 우두커니 남아 있어요. 그날을 생각하자니 어느새 흐려진 안개
빈 밤을 오가는 말 어디로 가야만
하나.
어둠에 갈 곳 모르고 외로워 헤매는
의미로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사랑하고 싶어요. 빈 가슴 채울 때까지 사랑하고 싶어요. 살아 있는 날까지.
오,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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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어유, 찬원이 잘한다. 좋다.
저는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나 그냥 얘기할게요. 진짜 신뢰가 안 된다면 김범룡 선배님의 당신은 어디 있나요 듣잖아요. 음. 끝나. 김범룡 선배님의 당신은 어디 있나요? 아, 실례였나요 선배님? <laughs> 어머!
신뢰가 어딨어?
봐봐!
그래요, 말을 해봐요. 나는 알고 있어요. 어젯밤에 그 맹세가 무엇을 말하는지. 그래요, 떠나갈게요. 당신이 원하신다면 한 번 가면 끝뿐이에요. 이대로 떠나겠어요. 아, 내가 외로울 때 날 위로해주던, 아, 그런 당신은, 당신은 어디 있나요? 마음대로 왔다가 마음대로 그렇게 그렇게 가시나요? 말해봐요, 말해봐요. 사랑이 죄인가요? 마음대로 왔다가 마음대로 그렇게 그렇게 가시나요? 말해봐요, 말해봐요.
말해봐요, 말해봐요.
사랑이 죄인가요?
야! 와! 멋있어!
내가 얘기했죠?
오!
이 노래 안 들으면 안 된다니까.
와!
오늘 진짜 명품 라이브 무대들이 진짜 라이브 뮤직 토크쇼예요, 정말.
그러니까 이거는 도원차트 아니면은 만날 수가 없습니다.
빌보드 차트 저리 가라요, 진짜.
도원차트입니다.
그럼. <laughs>